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일 일 국민의힘의 정점식 정책위의장 교체 논란에 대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며 한동훈 대표가 그냥 임명하겠다고 하면 끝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의원은 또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후 당내 갈등 전망과 관련해 제가 이번에 예측이 틀렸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 당대표를 맡았던 이 의원은 한동훈 대표가 취임하면 일주일 후에 당내 갈등이 본격화될 것이란 취지의 예견을 한 바 있습니다. 이준석 의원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정점식 의장도 삼선 의원으로서 당의 생리를 알 것이라며 지금 정 의장 물러나라 말아라가 논란이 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와의 회동에서 당직은 알아서 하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도 만약 그렇게 말했으면 참 개탄스러운 일이라며 정 의장이 대통령 의사에 반해서 저러고 있겠나. 아니다. 분명히 어떤 시그널을 대통령이 줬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이번에도 역시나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 과소평가했다면서 첫날부터 정 의장 문제로 몽니를 부렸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자신이 국민의힘 당대표 당시 김도읍 정책위의장을 임명했던 점을 언급하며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저같이 새 의장을 임명하겠다고 하면 끝나는 것이라며 지금도 한 대표가 그냥 누구 임명할지만 밝히면 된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에서 친한계와 친윤계가 대립하는 양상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제발 물러나 주십시오, 물러나시면 제가 임명하겠다 이러는 거 자체가 뭔가 꼬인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준석 재밌네요. 빨리 물러나지 이게 무슨 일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